사랑하는 새나 친구들, 오늘 벌써 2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을 알아가고 예수님을 닮아가길 축복합니다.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눌 최성규 목사입니다. 용병술이라는 말이 있죠. 군사를 활용하는 테크닉이라고 이렇게 글자의 의미를 풀 수 있는데요. 군사 용어이긴 하지만 요즘 스포츠에서 팀을 이끄는 이 감독의 선수 활용 능력을 비유할 때에 더 많이 사용됩니다. 다윗이 전쟁에 이겼지만 우리가 유심히 살펴보면 다윗에게 기름 부어주시고 훈련시켜 주시고 세우신 분은 하나님이심을 알 수 있죠. 과연 하나님의 용병술로 다윗이 얼마나 성장했는지 말씀을 통해 함께 살펴보고 싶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하나님의 용병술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사무엘상 17장 50절에서 58절입니다. 이렇게 다윗은 무릿매와 돌 하나로 블레셋 사람을 이겼습니다. 손에 칼도 하나 없이 블레셋 사람을 쳐서 죽인 것입니다. 다윗이 달려가 그 블레셋 사람을 밟고 서서 그의 칼집에서 칼을 뽑아 그를 죽인 뒤 그 칼로 그 블레셋 사람의 목을 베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자기들의 영웅이 죽은 것을 보고 모두 도망쳤습니다. 이스라엘과 유다 사람들은 함성을 지르며 달려나와 가드 입구와 에그론 성문까지 블레셋 군대를 쫓아갔습니다. 그리하여 블레셋 사람들의 시체가 사아라임 길을 따라 가드와 에그론까지 널렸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블레셋 사람들을 쫓다가 돌아와 블레셋 진영을 약탈했습니다. 다윗은 그 블레셋 장수의 머리를 예루살렘으로 가져가고 그의 무기들은 자기 천막에 두었습니다. 사울은 다윗이 그 블레셋 장수를 향해 맞서서 나가는 것을 보고 자기 군대 아브넬 장군에게 말했습니다. 아브넬아, 저 소년이 누구 아들이냐? 아브넬이 대답했습니다. 왕이시여, 왕께서 살아계심으로 맹세하는데 누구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왕이 말했습니다. 저 소년이 누구의 아들인지 알아보아라. 다윗이 그 블레셋 장수를 죽이고 돌아오자마자 아브넬이 다윗을 사울에게 데려갔습니다. 다윗의 손에는 아직도 블레셋 사람의 머리가 들려 있었습니다. 사울이 그에게 물었습니다. 소년아, 너는 누구의 아들이냐? 다윗이 대답했습니다. 저는 베들레헴에 사는 왕의 종 이새의 아들입니다.
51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다윗이 달려가 그 블레셋 사람을 밟고서서 그의 칼집에서 칼을 뽑아 그를 죽인 뒤 그 칼로 그 블레셋 사람의 목을 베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자기들의 영웅이 죽은 것을 보고 모두 도망쳤습니다. 다윗이 골리앗과 1대1로 붙어 물맷돌 단 하나로 힘차게 던져 골리앗의 이마에 박히게 하여 전쟁에서 승리합니다. 오늘 본문은 그 과정에서 블레셋이 도망가고 이스라엘이 블레셋에게 행한 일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여태껏 이 전투에서 이스라엘 민족들은 두려움에 사로잡혀 무엇 하나 제대로 하지 못했던 오합지졸의 군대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윗 한 사람으로 인하여 완전히 전세가 역전되어 버렸죠. 블레셋은 골리앗의 죽음으로 도망치게 되었습니다. 적장의 머리를 베는 것은 고대 근동의 일반적인 전쟁 관습이었는데요. 특히 다윗에게 있어서 하나님을 모욕하는 자에 대한 징벌의 의미이기도 했습니다. 골리앗의 머리를 베어 가져온 것은 하나님의 승리를 가져온 것인데요. 근데 우리가 주목할 부분이 있습니다. 다윗은 블레셋 장수의 머리를 가져왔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엇을 가져왔을까요? 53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블레셋 사람들을 쫓다가 돌아와 블레셋 진영을 약탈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블레셋 진영에 가서 온갖 물품들을 약탈해 왔습니다. 사실 고대 전쟁에서 전리품을 취하는 것은 일반적인 관습이었는데요. 오늘 본문에서는 이 히브리어 원어를 보면 합법적인 의미를 가진 단어를 쓰는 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법적인 약탈의 의미가 강하게 담긴 세사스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이스라엘 백성이 가지고 온 것이 문제가 있다라는 겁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승리를 가져온 것에 비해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눈앞에 있는 전리품만 생각이 나서 그것을 취해 가지고 온 것을 오늘 성경은 지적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즘 무엇을 위해 기도하고 있으신가요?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혹시 내가 원하는 것만을 추구하고 있지는 않나요? 물론 우리의 필요를 간구하는 것은 아주 필요하고 중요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소원과 유익만 구한다면 이스라엘 백성이 전리품에게만 관심을 둔 것과 다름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새나 친구들, 다윗은 전리품에 관심이 없었습니다. 전투에 나가기 전이나 전투 후에나 이 하나님을 위해, 하나님을 드러내기 위해 살아가는 그의 믿음의 태도를 우리가 엿볼 수 있는데요. 우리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겼다면 이기기 전과 후, 기도 응답 받기 전과 응답 받은 후 모두 하나님이 드러내길 결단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오늘 살아가는 우리 새나 친구들이 되게 축복합니다.
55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사울은 다윗이 그 블레셋 장수를 향해 맞서서 나가는 것을 보고 자기의 군대의 아브넬 장군에게 말했습니다. 아브넬아, 저 소년이 누구 아들이냐? 아브넬이 대답했습니다. 왕이시여, 왕께서 살아계심으로 맹세하는데 누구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죽이고 돌아왔어요. 그리고 사울 왕이 묻습니다. 누구의 아들이냐? 그것도 다윗에게 직접 물은 것이 아니라 군사령관인 아브넬을 통해 묻습니다. 그런데 아브넬이 누군지 모른다고 하니까 사울 본인이 직접 다윗에게 묻는데요. 참 이상합니다. 여러분, 이런 질문은요, 보통 처음 만난 사람에게 우리가 던지죠. 사울이 다윗을 처음 만난 자리가 아닙니다. 수금을 타서 사울에게 있던 악한 영이 떠나도록 도운 게 다윗이고요. 골리앗을 물리치라고 갑옷을 준 사람이 사울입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갑자기 누구의 아들이냐? 왜 이렇게 묻는 것일까요? 사울이 진짜 다윗을 몰라서 그런 건 아닌 것 같고요. 아마도 여러 복잡한 감정이 있었을 것입니다. 골리앗과 싸워 이기면 딸을 준다고 했죠. 사람들이 다윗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소문도 들었을 것입니다. 그렇기에 위기감도 들었을 텐데요. 사실 아무리 그렇다 쳐도 다윗의 입장에서는 지금껏 자기가 모시던 왕이 이렇게 자기를 처음 보는 척, 모르는 척 자기를 대하면 아주 서운해집니다. 자기가 목숨 걸고 골리앗과의 전투에 참전하여 승리를 가져왔는데 이렇게 반응하면 얼마나 억울하고 섭섭하겠어요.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다윗의 참 지혜로우면서도 겸손한 모습을 엿볼 수 있습니다. 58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사울이 그에게 물었습니다. 소년아, 너는 누구의 아들이냐? 다윗이 대답했습니다. 저는 베들레헴에 사는 왕의 종 이새의 아들입니다. 그는 자신이 하프를 연주하여 악한 영이 떠나도록 하고 사무엘에게 기름을 부음을 받았고 골리앗을 물리쳤다라는 이야기를 절대 꺼내지 않습니다. 자신의 업적, 자신의 헌신을 더 자랑하고 드러낼 수 있었지만 오히려 그는 왕이 모른 척하면 자기도 모른 척 반응하면서 이새의 아들이라고 대답합니다. 그러면서 자신을 뭐라고 표현하느냐? 왕의 종이라고 하면서 왕을 높이죠. 그리고 다윗은 자기의 아버지 이새도 함께 높여줍니다. 여러분, 만약에 이 질문을 받았다면 전 눈치 없이 저의 업적과 헌신과 수고를 자랑하며 알아달라고 얘기했을 텐데요. 다윗은 자신을 드러내지 않고 자신의 왕을 드러내는 지혜를 발휘합니다. 그리고 섭섭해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새나 친구들, 우리가 조금 억울하고 섭섭한 일을 당해도 괜찮습니다. 하나님이 알고 계시기 때문이죠. 다윗은 사람들의 말과 행동에 자신의 마음을 두지 않고 하나님께 마음을 두며 반응했습니다. 오늘 하루도 겸손과 지혜를 가지고 사람이 아닌 하나님께 마음을 두며 그렇게 반응하며 살아가는 우리 새나 친구들이 되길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다윗의 관심은 하나님의 영광이었습니다. 하나님만 드러내길 소망하며 살았던 것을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전리품에 취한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에 마음을 두며 살지 않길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만 드러내며 다윗의 겸손과 지혜를 배우며 살아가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